자고 있는 애들한테 야, 어, 너네 체크아웃 해야 돼 그러면서 막 제가 발을 자꾸 막 흔들었어요. 그러니까 얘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불 다시 덮어쓰고 그냥 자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요카입니다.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다시피 제 주업이 카페 청소고요. 그 다음에 부업으로 제가 숙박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숙박업은 제가 에어비앤비가 시작했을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십 년이 넘었죠. 이렇게 오랫동안 숙박업을 해오고 있는데, 어제는 제가 아침에 카페 청소를 하고 고객에게 문자를 보냈어요. 체크아웃이 열 시까지니까 열 시까지 테이블 위에다가 열쇠를 두고 체크아웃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. 고객은 대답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카페 청소 끝나고 오후 열두 시쯤에 아파트를 찾아갔어요. 근데 아파트에 가서 문을 딱 여니까 아파트가 난장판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온갖 쓰레기가 막 다 뒹굴고 있었고, 아파트 안에 딱 들어가 보니까 어, 애들이 자고 있네? 지금 벌써 열두 시인데 체크아웃 시간이 벌써 두 시간이 넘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자고 있는 애들한테 야, 어, 너네 체크아웃 해야 돼 그러면서 막 누워있는 애들한테 제가 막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 들은 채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몇 번이나 그렇게 이야기해도 무시를 해서 제가 발을 자꾸 막 흔들었어요. 그러니까 얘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불 다시 덮어쓰고 그냥 자는 거예요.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숙박업을 하면서 이런 고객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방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한 방에는 세 명 자고 있고, 한 방에는 두 명 자고 있고, 거실에는 두 명 자고 있고, 이렇게 일곱 명이 자고 있는 거예요. 사실 얘들이 예약을 했을 때는 두 명이서 예약을 했었거든요. 일곱 명이 아파트에 자고 있는 겁니다. 발로 잡고 막 흔들어도 안 일어나길래, 그래 그러면은 제가 영영영 번 눌렀죠. 폴리스로 전화를 딱 하니까 옆에서 듣고 있던 애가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러면서 폴리스 폴리스 그러면서 이제 옆에 있는 애들한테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. 아, 이제 이것들이 일어나서 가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전화를 끊었어요. 그러니까 얘들이 다시 이불을 덮어서 자는 거예요. 야, 나 이 아파트 주인이야. 그리고 너네들 벌써 체크아웃 할 시간 두 시간이나 넘었어. 그렇게 이야기해도 들은 채도 안 하는 겁니다. 와, 그래가지고 옆에서 계속 막 깨우고 그러니까 한 명이 일어나더니 십 분만 더 달라는 거예요. 아, 안 돼. 나 지금 너네도 오 분 정도밖에 더 기다릴 수가 없다고. 다음 손님이 있다고. 다음 오늘 체크인하는 손님이 있다고. 너 더 못 기다린다고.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알았다 그러면서 다시 자는 거예요. 보통 사람 같으면 그때 일어나서 부랴부랴 뭐 준비를 하고 막 이렇게 나가잖아요. 근데 얘들은 완전 생무시. 야, 얘들이 나이가 제가 봤을 때는 얼핏 보니까 이십 대 초반인데 아프리카 애들 두 명이 있었고, 동양애로 보이는 애가 두 명 있었고, 그리고 나머지는 호주 애들이었는데, 온몸에 막 문신하고 보니까 야, 이거 사실 무섭잖아요. 이런 애들 막 저한테 어떻게 해코지 할까? 속으로는 막 겁이 났지만은 그래도 얘들이 나가야 제가 뭐 청소를 하든지 뭐 준비를 하니까, 아파트는 난장판으로 돼 있으니까. 그래서 손, 예, 그래서 얘들한테 계속 나가달라, 나가달라, 나가달라 막 이야기했는데 플리즈, 플리즈 막 그래요. 안 듣는 거예요. 다시 경찰로 전화했습니다. 영영영 번. 그리고 이번에는 전화를 좀 더 오래 기다렸죠. 그러니까 이제 상담원이 전화를 딱 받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야, 주소 어디야? 그러는 거예요. 경찰이 저한테. 그래서 주소 이야기하고 몇 호실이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얘들 막 일어나가지고 야, 폴리스 폴리스 막 그러면서 친구들 막 지 친구들 다 깨우고 그래가지고 막 부랴부랴 막 준비를 하고 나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얘들한테 야, 열쇠 달라고. 내가 너네들한테 줬던 열쇠 두 개, 두 세트 달라 그러니까 열쇠 몰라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한 여자애는, 한 아프리카 여자애는 저를 째려다보더니 뭐 어쩌라고 이런 식의 행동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진짜 와, 나 기가 막혀가지고 야, 체크아웃을 하면은 열쇠를 주고 체크아웃을 해야 되잖아. 열쇠 두 세트를 달라고, 너네들 가져갔던 거. 그리고 아파트 내려갈 때는 열쇠 필요 없으니까 열쇠 달라고. 그러니까 들은 채를 안 하는 거예요. 야, 그래서 제가 열쇠는 받아야 되고 얘들이 체크아웃 했다가 나중에 다시 또 제 열쇠 가지고 또 아파트에 들어오면 또 정말 골 때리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든 열쇠를 받아야 되니까 제가 이제 아파트에 얘들 막 누워있고 막 저희끼리 이야기하고 있고 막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막 찾아봤어요. 그러니까 한 열쇠 한 세트는 소파 밑에 떨어져 있었고 다행히 한 세트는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한 놈이, 얘는 호주인데 부랴부랴 이제 지 옷들을 챙기고 화장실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샤워를 하는 거예요. 야, 얘는 뭐지? 경찰이 온다는데 그때 샤워를 하고 있네? 다른 애들은 다 나갔어요. 그러면서 얘들 다 나가는 줄 알고 제가 이제 경찰에게 야, 너 지금 상황 해제됐으니까 굳이 안 와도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고, 그리고 경찰이 어, 그래 그래 말았어 그러면서 전화를 끊었죠. 그리고 얘는 샤워하고 난 다음에 딱 나오더니 그때서야 이제 뭐 대충 챙겨 입고 나가는 거예요. 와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아파트를 보니까 화장실에는 얘들이 염색을 하고 염색약이 벽에도 묻어 있고 타일에도 묻어 있고 막 심지어는 이제 바스타올에도 묻어가지고 이 바스타올은 쓰지도 못하게 되어 있고, 방 안에 들어가 보니까 카펫 위에는 콘돔이 막 나뒹굴고 있고 요리해 먹고 막 식기류하고 그냥 다 쌓아놓고 이거 청소할 생각을 하니까 머리가 막 어지러운 거예요. 다행히 제가 그날 손님이 들어오는 손님이 없었고 하루 다음 날 들어오기 때문에 그나마 청소할 시간이 있었거든요. 그나마 한 놈이 내려갔다가 아파트에 다시 올라오더니 저를 째려보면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막 이런 식으로 째려보던 애, 걔가 열쇠를 한 개 더 가지고 있었대요. 그러면서 그 열쇠를 받아오더니 저한테 주고 가는 거예요. 참 정말 고맙게도 열쇠를 두 세트 다 주고 갔죠. 사실 이 예약은 부킹닷컴을 통해서 예약이 들어왔는데 예약이 두 명으로 예약이 들어왔다가 제가 이제 얘들한테 그 체크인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메일로 다 보내주고 나니까 얘들이 바로 취소를 날려버리네요. 그러면서 부킹닷컴한테 저한테 연락이 왔던 게 이 고객이 신용카드가 불량하다고, 그래서 결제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취소가 됐다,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저한테 직접 돈을 받을래? 그러는 거예요. 어, 노노노노노노, 이거, 이거 정말 주의해야 돼요. 제가 고객한테 그 결제를 받죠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고객이 나중에 이 신용카드 도난 신청을 해버리면은 저는 이 금액을 전부 다, 다 물어줘야 돼요. 하지만 부킹닷컴에서 손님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저한테 주는 경우에는 제가 책임질 게 없어요. 부킹닷컴 자기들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돈 그냥 부킹닷컴 통해서 다 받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안 받죠. 그렇게 제가 decline 딱 날리니까, 그리고 좀 지나니까 다른 이름으로 같은 애들이 예약을 딱 한 거예요. 아, 근데 이게 분위기가 좀 싸잖아요. 아, 고객이 어, 신용카드가 불량인 거면은, 그러면은, 야, 이것들 정말 난장판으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, 근데 새로운 예약이 들어오고 나니 제가 고객한테 문자로 보내봤어요. 야, 너네 혹시 아까 예약했다가 취소했던 걔네들이냐? 그러니까, 아, 아니래요. 믿어야 되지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. 다른 이름이고. 그러니까 예약은 두 명으로 했지만 느낌이 쎄하긴 한데, 그래서 제가 사실 좀 불안하긴 불안했어요. 그리고 얘들 다 나가고 난 다음에, 아, 저 혼자서는 도저히 청소가 불가능하니까 집에 있는 제 아들하고 제 그리고 제 친형을 불러가지고, 그래서 아파트 청소 세 명이서 다시 하고, 막 이불 커버 다 벗겨내고 침구류 다 벗겨내고 빨래만 어제 하루 종일 돌리고, 그리고 청소하는 데만 와, 진짜 막 청소하는데 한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숙박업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게, 이런 완전 나몰라라 하는 고객들 있죠. 얘들한테, 얘들한테 정말 직방인 거는 그냥 바로 경찰한테 전화 한번 해버리면은 얘들 그냥 겁먹고 다 도망갑니다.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은 바로 경찰한테 전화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이상 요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